안녕하세요. 홍성 청천부동산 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충남 홍성군 금마면 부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. 이 주택의 위치는 홍성 아이티엑스역, 홍성의료원, 고속버스터미널, 롯데마트 등 차량 십삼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고요. 충남 도청 신도시와는 십 한 육, 칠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예산 수덕사 아이씨와는 차량 십 분이고요. 서해바다 남당항, 북리항까지는 차량 이십오 분이면 도착하는 위치에 있습니다. 산자락으로 둘러진 전원마을 단지인데요. 한 십여 가구가 살고 있고요. 현지인 주택도 몇 가구가 보입니다. 외지인 전원마을이라 전원생활하기 아주 편리하고요. 들어오는 진입로는 한 오 미터 시멘 포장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작은 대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주 장미 넝쿨이 아름답게 잘, 음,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담자락으로 이렇게 예쁜 단풍나무하고 유실수들과 꽃나무들이 이렇게 잘 배치되어 있고요. 제가 큰 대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차는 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. 하얀 흰수 울타리 경계 확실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게 큰 대문인데요. 주차 두 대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멘 포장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음. 자갈마당으로 이렇게 디딤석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칠월 달이고요. 주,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. 이중 그림자 싱글 지붕입니다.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. 전체 면적은 육백삼십 점 오 제곱미터, 백구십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. 대지가 육백사 제곱미터, 백팔십이 점 칠 평이고요. 도로 지분이 이십육 점 오 제곱미터, 약 팔 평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 면적은 백구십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. 연면적은 팔십일 점 팔이 제곱미터, 이십사 점 칠 평입니다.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식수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요. 난방은 기름보일입니다. 내진 설계 적용되어 있고요. 고추 건조기가 있어서 농업용 전기 사용하고 계시고요. 식수는 마을 지하수입니다. 지하 관정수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작은 대문입니다.
장미, 넝쿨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오래 장미. 그리고 텃밭도 너무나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아주 큼직합니다. 옥수수도 심으시고 고추도 심으시고 땅콩도 심으셨습니다. 이 부분은 이제 화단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. 빛가림막 데크 공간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마당은 이렇게 자갈 깔고서 디딤석으로 이렇게 잘 조성을 하셨고요. 텃밭도 이 정도면 충분하게 채소를 갖고 드신다고 합니다. 축사가 없는 마을이라 주변 환경이 참으로 쾌적하고요. 어, 텃밭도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주택 좌측으로 이렇게 그네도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는 탁자를 놓고 이렇게 차도 마시고 고기도 구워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비가림막 시설도 해 놓으셨습니다. 오가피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여기 이렇게 화덕도 있어서 지인들 오시면 바비큐 파티도 하시고 아주 적당하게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작은 텃밭이 있는데 마늘도 심으시고 감나무도 있고 방울토마토도 심으시고 하셨습니다. 외부 수도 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. 집 주변 아주 깔끔하게 시멘 포장과 디딤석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여기가 집 뒤편입니다. 집 뒤편인데 이렇게 창고로 이렇게 천막을 치셔서 튼튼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. 고추 건조기도 사용하고 있고 농업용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. 이렇게 농기구 이렇게 놓으시고 삽 뭐 이런 거 갱이 같은 거 놓으시고 사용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 지하 관정수가 있습니다. 아주 뻐꾸기 소리도 정겹게 들립니다. 여기 산자락으로 아주 공기가 너무 맑습니다. 신선한 공기가 아주 일품입니다. 집 뒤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 기름 보일러실로 가보겠습니다. 기름 보일러실도 이렇게 안전하게 아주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일러실 겸 수납 창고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 다용도 공간으로 아주 활용하고 계시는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주차 공간이 되겠습니다. 예산 수덕사 아이씨도 인근에 있고요. 예당호 뭐 차량 칠, 팔 분 거리면 도착하고요. 홍성 읍내와는 차량 한 십이, 삼 분 거리 위치하고 아주 조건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산자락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시원한 바람과 함께 산들산들 깔끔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단풍나무도 꽤나 멋스럽습니다. 금마면으로 귀촌을 희망하시는 분 이 집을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내부로 들어와 보겠습니다. 이렇게 현관인데요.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잘 수납되어 있고요. 여기가 삼 단 미닫이 중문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거실인데요. 연면적 팔십일 점 팔이 제곱미터 이십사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. 동양집입니다. 이렇게 거실 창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문 열고 나가면 바로 나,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거실 천정입니다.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적당한 높이고요. 원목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은 일, 일자형 주방이고요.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여기 냉장고 두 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고 일반 냉장고 이렇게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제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방 두 개, 거실, 주방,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안방입니다. 안방은 꽤나 큼직합니다. 이렇게 큰 침대를 놓고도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붙박이장이 아주 큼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부부 욕실 딸려 있습니다. 제가 가보겠습니다. 어, 문짝이 너무 이쁩니다. 깔끔하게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. 그레이 톤과 화이트 톤으로 해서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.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방은 바로 옆 주방 옆에 있는데요.
침대 이렇게 놓고 사용하고 계시고요. 두 식구 살기에 아주 넉넉하니 부족함이 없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공용욕실로 가보겠습니다. 공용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욕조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비덱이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와서 큰 창문도 있어서 환기하기 아주 좋습니다. 지금까지 내부를 둘러보셨습니다. 이십사 점 칠 평인데요. 삼십 평 못지않게 아주 큼직하니 넉넉합니다. 금마 쪽으로, 금마면 쪽으로 귀촌을 희망하시는 분, 이 주택 아주 완벽한 것 같습니다. 창고서부터 텃밭, 테라스 공간 잘 되어 있고요. 신축 못지않게 내부도 매우 깔끔하고 정갈합니다. 귀촌용 주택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 궁금사항은 홍성 청천부동산 중개사무소 공일공 삼칠칠구 구팔일구로 문의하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